어, 중국이 가장 많이 염두에 두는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 그만큼 각형 배터리에 있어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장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각형 기술력을 가진 협력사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온이 어, 굉장히 좀 긴밀하게 접촉을 하고 있다는 점이 좀 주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에스케이온이 그 각형 배터리 한다, 그 파일럿 라인 설치한다라는 얘기가 지난주에 했습니까?
네.
지지난주에 했습니까?
아마 지지난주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거에 약간 후속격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맞죠. <laughs>
<laughs> 제목이 에스케이온이 LG 에너지 솔루션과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어, 배터리 협력사를 긴밀하게 접촉을 하고 있다.
접촉을 하고 있다.
여러 군데 하고 있죠.
어, 사실 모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일단 각형 배터리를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케이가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요.
네.
근데 이게 약간 딜레마 같은 게 있어요.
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케이가 굉장히 배터리 업계의 특이한 특수 케이스거든요.
네.
원통형 각형을 하지 않고 곧장 파우치만 하고, 그것도 쓰는 배터리도 거의 대부분이 다 전기차 배터리만 하는 이런 회사다 보니까 어, 본인들 입장에서도 뒤늦게 각형 배터리를 하는 셈이지 않습니까?
파우치부터. 네. 네. 네.
결국에는 빨리 어, 일정 수준으로 도달을 해야겠죠.
그러려면은 뭐 기존에 잘하고 있던 회사들의 노하우를 전수를 받거나 아니면 좀 뭐 벤치마킹을 좀 하거나 아주 뭐 유려, 유려한 표현으로 벤치마킹이라고 할 수 있겠, 있겠고, 또 협력사들하고 이렇게 접촉을 하다 보면 어쨌든 뭐 전원으로 이렇게 뭐 좀, 어, 뭐 노하우를 다 흡수하기는 어렵지만 대략 뭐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겠다 정도는 뭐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죠. 아, 맞습니다. 그 방금 이제까지 말씀하신 게 가장 좋은 방법은 잘하는 회사에 어, 생태계를 흡수하는 거죠.
네. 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국내에서 각형 배터리를 가장 잘하는 기업이 있죠.
네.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죠.
네.
삼성 에스디아이의 어, 배터리 기술은요, 이건 뭐 전해들은 얘기입니다만 씨에이티엘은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 오직 삼성 에스디아이만 보고 뛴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의미죠?
기술력으로 봤을 때 우리의 목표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다.
각형을 봤을 때.
그러니까 전체 배터리의 어떤 기술로 봤을 때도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에스케이온이죠.
아, 그래요? 네.
온은 어, 염두의 대상이 아니고 오직 삼성 에스디아이.
오.
근데 이게 여기서 재밌는 점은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capa나 어떤 사업의 규모로 봤을 때는 삼 사 중에 제일 낮잖아요. 시장 점유율도 작년부터 작년에도 이제 에스케이 역전이 됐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중국이 가장 많이 염두에 두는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 그만큼 각형 배터리에 있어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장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각형 기술력을 가진 협력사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온이 어, 굉장히 좀 긴밀하게 접촉을 하고 있다는 점이 좀 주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과거부터 이제 뭐 에스디아이 얘기할 때 보면 항상 이제 그 꼬리표처럼 따라 붙는 말이 SK온이나 LG 에너지, LG 에너지 솔루션하고 비교했을 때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여력이 상당히 제한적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때문에 뭐 투자할 돈이 있어야 뭐 공격적으로 어, 각형이든 뭐 파우치든 뭐, 뭐 전기차든 뭐 consumer든 이제 증설을 할 텐데 돈이 없어서 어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네.
이게 얘기가 이제 잠깐 삼천포로 빠지는데 돈이 없어서 증설을 못했고, 또 그게 이제 상당히 내부에서는 중요한 경영, 경영의 현안으로 올라와 있고, 지금 최근에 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뭐 예를 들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보유하고 있는 뭐 삼성전자 자회사의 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뭐 구주를 좀 팔던 뭐 평가하겠죠.
맞습니다.
뭐 팔, 굳이 가지고 있을 필요 없으니까 디스플레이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laughs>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요? 아직? 아직 뭐 아니 뭐 근데 그러니까 여러 방안 중에 하나로 고려가 되고 있고, 그거에 대한 핵심은 결국은 돈이 없어서 투자 재원 마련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고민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 근데 어쨌든 기술은 최고다 최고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어, 그 지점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네.
왜냐하면 이게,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최근 몇 년 동안의 전략기획 방향을 보게 되면 주요한 협력사들은 지분 투자든지 합작사를 통해서 묶어뒀단 말이죠.
네. 네. 필이나 뭐 에코 뭐
그렇죠. 필 에너지도 있고 에코프로 이엠도 있고요. 근데 그러나 좀 더, 어, 넓게 보게 되면 장기 공급 계약, 그러니까 굳이 지분 투자나, 어, 어떤 제이브이 형태가 아니더라도 장기 공급 계약을 통해서 본인들의 어떤 협력사 생태계를 굉장히 공고하게 가져가려는 게 굉장히 눈에 보인단 말이죠.
네.
근데 그런 회사들이 비상장사고 눈에 도드라지지 않으니까 우리가 잘 몰랐던 것 뿐이지, 사실 아, 아시겠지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직접, 어, 내부적으로 나온 얘기도 있었고요. 우리는 이제 여러 어떤 one of them의 협력사보다는 주요한 협력사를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가겠다라는 부분.
음.
근데 여기서 말씀드렸던 에스케이랑 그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 협력사가 바로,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굉장히 애지중지 지금 집중적으로 성장을 시키려는 협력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와서 옆구리 콕콕 찌르고 있는 거죠, 지금 가서.
그렇죠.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 어, 더더군다나 이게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SK온이 그 협력사를 굉장히 지금 집요하게 혹은, 어, 콕 집어서 지목을 했다는 거예요.
어, 예, 예. 지지난주에 전해드렸던 내용 잠깐 다시 한번 어, 복기를 해보면, 어, 어, 각형 배터리를 하려고 어딥니까?
네.
대전에 파일럿 라인을
예, 파일럿 라인을 지금 구상을 했고요. 어, 했고 기술도 이제 스펙을 정해서 이제 장비 발주가 나간 상황이고, 그러니까 구매 의뢰서가 나간 상황입니다.
구상을 했고, 그 구매 의뢰서가 나왔고, 그리고 언제 정도에
예, 구매 의뢰서가 나갔고, 어, 올해 십일월에 장비 셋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올해 십일월에
예, 장비 셋업에 들어, 이제 들어가서 이미 다 완료가 되겠죠.
음.
그렇게 파일럿 라인이니까 뭐 대형 공장은 아니어서 금방 설치가 되니까 연내에 파일럿 라인을 완성해서 거기서 에스케이표 각형 배터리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거를 하는 이유는 폭스바겐이나 이런 기업 일부 자동차 많이 파는 기업들이 우리는 각형하겠다.
그렇죠. 네. 그러려면 일단 그 제품의 어떤 그 성능 평가가 필요하고, 그러려면 반드시 실제 양산에 가까운 제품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파일럿 라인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 예.
그러기 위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 에너지,
또 LG 에너지 솔루션의 핵심 협력사들을 콕 집어서 지금 긴밀하게 어, 접촉을 하고 있는 중이다.
삼성이나 LG, 엘, LG 엔솔 같은 경우에는 참 뭐 마뜩찮을 수도 있고 뭐 이 내용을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뭐 기업들이니까 다 파악하고 있겠죠 뭐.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거 이런 얘기가 나온 지가 한 좀 한 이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이게 최초에는 파악을 못한 것 같습니다. 정황을 봤을 때.
아, 그래요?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어, 비교적 최근에 어, 파악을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과연 어떤 액션을 보이느냐, 이게 공론화가 됐을 때, 왜냐하면 특히 엘지하고는 소송을 했던 전력이 있고요.
네. 음. 네. 그 비슷,
지금도, 지금도 진행 중이죠. 기소가 됐으니까요.
그렇죠. 네.
검찰로, 검찰에 지금 기소가 된 상황이니까 이십여 명이 그런 문제도 있고.
여기서 이제 말씀하신 그 핵심 배터리 협-, 장비 협력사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회사들 입장에서는 뭐 삼성에도 팔고 엘지에도 팔고 에스케이 온에도 팔고 하면 좋은 거 아닙니까?
네. 여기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려야 될 게, LG, 에스케이 소송에서 어, 기술 유출로 문제가 됐던 건요.
네.
LG 에너지 솔루션의 어떤 고유 기술도 있지만 그 고유 기술의 바탕이 됐던 게 협력사들의 기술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협력사 기술이 LG 엔솔이 썼고, LG 엔솔을, 엔솔에서 에스케이로 이직을 원하는 사람이 에스케이의 그 자료를 들고 갔기 때문에 그게 기밀은 아니어도 그래서 문제가 됐던 거였고, 이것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만약에 협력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누구나 업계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기술이라고 하더라도 어, 그 기존의 어떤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배터리 업체가 모르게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다는 거는 분명하거든요.
음.
물론 이제 협력사 입장에서는 조달, 이제 어떤 공급사를, 고객을 다변화해야 되는 건 당연한 얘기입니다만, 민감한 시점에 또 에스케이라는 어떤 그 좀 빨리 각형을, 배터리 사업을 좀 빨리 성장시키려는 기업이다 보니까 어떤 각도에서 봤을 때 이런 사실이 이제 외부로 많이 알려지게 되면은 어, 삼성이나 LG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음. 음. 아니 근데 뭐 불쾌한 것도 있겠지만 그 협력사 입장에서는 어, 우리가 아무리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어, 과거에 이렇게 끈끈한 이 정을 맺고 왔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투자가 별로 안 나오는 회사인데, 예, 근데 어, 당신들만, 당신들만 바라보고 우리가 갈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하면 저는 그냥, 그냥 논리적으로, 아, 뭐, 보통 그 거래관계가 그렇게 논리적으로 되지는 않고 또 여러 가지 감정도 섞이고 하지만 어, 네가 나 책임 못 져주는데 내가 뭐 어떻게 난 저기도 가야 되겠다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 그게 가장 결정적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 말씀 백 퍼센트 맞는 게, 어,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삼성 에스디아이의 다른 주요 핵심 협력사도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하지 않는 다른 배터리 장비를, 어, 다른 배터리 셀 업체에 판매를 시도해서 지금 어느 정도 상당 부분 진행이 됐거든요.
예. 네. 네.
근데 그게 약간 학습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그래서 지금 뭐 여러 업체가 있을 텐데 그 중에
네, 엠오티라는 기업입니다. 전에 저희가 한번 다뤘던 적이 있었죠.
음, 비상장사죠?
네, 비상장사인데 이 기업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수-, 이제 발주를 주면서, 어, 수주를 많이 받았고요.
네.
어, 매출도, 어, 이천이십 년인가요?
음.
그때 이제, 어, 삼백억 원대였는데 작년에 육백억 원대로 두 배 이상 성장을 한, 어, 그런 좀 전력을 좀 가지고 있죠.
뭐, 뭐 만드는 회사라고요?
일단 엠오티는, 어, 다양한 건 각형 배터리를 만들려면 배터리 소재를 이 각형 캔 안에 집어넣은 insert 장비가 필요하고요. 그 insert 한 다음에 우리가 뭐 참치캔이나 이런 거 보면 위에 뚜껑 닫고 용접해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 용접기, 그 다음에 그 안에 여러 가지 전자부품들이 들어갑니다.
음.
이런 부분, 이런 부품들을 정교하게 집어넣어주고, 또 이 각형 주변에 이 캔을 닫기 전에 어, 각형 위에 있는 어떤 금속 이물질들을 닦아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도 말씀드린 레이저 welding 식각 장비라고 하죠.
음. 네. 네.
그런 레이저 식각 장비도 이 업체가 삼성 에스디아이에 이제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그런 회사들 말고도, 어, 몇몇 여러 가지 이제 상장 기업도 있는 것으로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는데, 그건 뭐 나중에 뭐, 어, 주문을 받고 이럴 때 좀 더 확실해지면은 좀 전해드리기로 하고요. 어, 지금 이 파일럿 라인이 구성이 되고 그들 회사들의 장비가 들어가서 성공적으로 생산이 되고 했을 때, 어, 그거 갖고 또 완성차 업체 가갖고 콜 받고, 어, 괜찮은데 좀, 어, 한번 해보자 하면은 이제 대규모 투자 들어가면 그 회사들한테 결국 수주가 크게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게 뭐 영원한 건 없으니까.
<laughs> 네.
<laughs> 근데 초기 일기 라인 정도는 아마도 굉장히 안정권으로 받을 수밖에 없겠죠.